네, 저는 홍익대학교 건축도시대학 유현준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학교에 있지만은 밖에 유현준 건축사 사무소라는 사무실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스페이스 컨설팅 그룹이라는 회사도 하고 있고, 작가로서 책도 좀 쓰기도 하고요. 방송 활동도 좀 하고, 100세 시대에 먹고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엔잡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테헤란로 세상의 모든 벤치는 이제 개인이나 기업들이 벤치를 기증을 해서요. 우리가 계속 오가기만 하는 그런 테헤란로에 잠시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벤치에는 기증자들의 소개할 수 있는 그런 QR코드를 넣어서 자신을 홍보할 수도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윈윈하는 거죠. 기증자와 또 그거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서로 다 공공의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그러한 상생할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사는 주거 생활이라는 것들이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좁은 도시에서 자기의 좁은 집에 살게 되는데, 그 나머지 부분들은 우리가 공공으로 누릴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질수록 우리의 삶은 더 윤택해진다고 보고요. 무엇보다도 소셜 믹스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공통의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도시가 저는 더 좋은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뭐 경제적인 배경이나 정치적 이념이나 혹은 종교적인 배경, 뭐 남녀 성, 뭐 연령차 이런 걸 다 떠나서 사실은 한 도시에 산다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공통의 추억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려면은 이 도시의 1층 부분에 더 많은 사람들이 공짜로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더 시간을 보내고 더 머무를 수 있게 되면은 그것들이 쌓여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공통의 분모가 만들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공간들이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면서 이제 자문을 먼저 하게 됐는데요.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저는 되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되게 감동적이었고, 사실 제가 강연이나 이런 데서 많이 얘기했거든요. 저서를 통해, 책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실제로 액션으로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은 많은 행정을 하시는 분들이고 공공기관 또 의사결정자분들이어야 되는데, 강남구에서 이런 일들을 이제 기획을 하시고서 실제로 실행에 옮기려고 하는 걸 봤을 때 너무 기뻤고요. 그러니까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같은 비전을 갖고 어떻게 보면 미래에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사회를 같이 지향점을 바라보면서 이런 일들이 여러 군데에서 일어날수록 좋은 건데, 그걸 또 제가 좋아하는 강남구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강남구가 바뀌면은 사실은 더 많은 곳으로 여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강남구는 어떻게 보면은 밖에서 봤을 때는 가장 상업적이고 가장 이기적인 공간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공간이지만은 사실은 오기 어렵고 초대받지 않는 공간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변화가 시작이 된다면, 특히나 그중에서 테헤란로라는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상업 가로잖아요. 맨하탄과 같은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곳에서 이런 공짜로 머무를 수 있는 아름다운 벤치들이 특히나 다양하게 만들어진다면은 정말 큰 어떤 촉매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하는 강남구와 또 어떤 인연이?
그러니까 저희 청소년기를 많이 보냈던 곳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강남구를 나중에 완성된 다음에 오신 분들하고 저하고는 좀 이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왔을 때 그냥 흙바닥이었을 때부터 봤던 사람이거든요. 제가 막 야구하고 놀던 동네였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곳이 성장 발전한 걸 옆에서 계속 봐왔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곳이 예전에 제가 어렸을 적에 느꼈던 느낌과 초등학교 때 느낌과 대학교 때 느낌과 지금 이제 중년에서 느끼는 느낌들이 안과 밖에서 바라보는 시각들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저는 그래도 뭐라 그럴까요? 그냥 약간 주인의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동네라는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곳이 먼저 모범이 됐으면 좋겠다. 그냥 강남구가 만들어졌던 많은 라이프 스타일이 사실은 프로토타입이 되어서 전국의 많은 도시들에 적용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된다면은 다른 곳에서 더 빨리 또 좋은 걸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단 많을 것 같아요. 기업에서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에 특히 이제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개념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익들을 어떻게 사회에 환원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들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한 회사들이 자기들이 이런 어떻게 보면은 시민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거는 너무나 좋은 공간을 제공한다는 거는 사실은 먹는 걸 제공하는 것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혜택을 줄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도 바꾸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전 참여를 했으면 좋겠고, 개인들은 사실은 벤치를 만들 돈까지 제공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이디어를 많이 제공해 주시면은 그걸 제작하는 거에는 또 기업들이 많이 돈을 대서 서로 아이디어와 또 돈을 합쳐가지고 좋은 공간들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상징적인 의미인 거죠. 1000개. 지금은 사실 저희가 이제 테헤란로에 한 40개 정도로 시작을 하잖아요. 이 40개가 사실은 곳곳에 골목길이 될 수도 있고 가로등 밑이 될 수도 있고 새롭게 벤치를 만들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집에 있는 의자를 바깥에 내놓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곳곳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면은 근데 조만간에 곧 1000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1000개가 각 구마다 1000개씩 만들면은 한 2만 개 정도가 서울시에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변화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벤치가 가지는 또 의미가 있잖아요. 벤치는 사실은 혼자 앉는 의자이기도 하지만 옆에 또 딴 사람이랑 같이 앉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공간에 또 머물러 있을 수 있게 되는 공간들이 생겨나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그 시작이 이 테헤란로 세상의 모든 벤치에서 시작을 해서 1000개로 늘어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1000개가 언제쯤 <laughs> 될까요?
저는 한 1, 2년 내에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벤치가 사실 제일 쉬운 방법이고요. 혹은 우리가 옥상 정원을 개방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혹은 우리가 교회가 있다면은 교회가 주중에 많이 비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주말에만 사용하는 그런 교회 같은 시설들을 주중에 또 시민들에게 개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많은 학생들이 요즘에 온라인 수업을 듣는데 그것들이 집에서 대체 컴퓨터 시설이 잘 안 돼 있는 데들도 있고, 낮 시간 동안에 맞벌이 부부들은 또 밖에 나가서 아이들이 혼자 집에 있는 경우들도 많은데, 그런 경우에 또 많은 공간들을 여러 군데에서 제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곳에서 또 자원봉사자들이 와서 아이들을 돌봐줄 수도 있는 거고, 혹은 공유 오피스 같은 기능들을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 우리가 버려진 공간들을 많이 쓸 수 있으면 좋겠고요. 또 실제로 우리 도시 속에 보면은 짜투리당들도 되게 많아요. 건물과 건물 사이에 그런 공간들도 조금씩 계속해서 다른 우리가 녹지로 쓸 수도 있고요. 공원으로 포켓파크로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적극적으로 기획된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세상의 모든 벤치는 사실 우리 사회에서 큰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도시를 내가 쓸 수 있는, 머무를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꾸는 첫 번째 시작이라고, 첫 단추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이디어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나중에 완성되고 나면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많은 건물 안마다 조각품들도 많고 많아요. 되게 사실 우리가 보이지 않게 쓰는 돈이 많은데 그것들을 실제로 잘 활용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들어졌을 때 이곳에 실제로 많이 앉아주시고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올려주시고 사용을 많이 하면은 그것들이 다른 곳에서도 더 많은 팔로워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올려주셨을 때, 그럴 때 더 많은 기업들도 아, 이게 우리 기업 홍보에 도움이 되겠구나, 그러고서 많이 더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으로 제공을 하시던, 아니면은 기업들이 참여를 하시던, 아니면 사용자로서 참여를 하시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이 운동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상의 모든 벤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